겠지만 내란 범죄는 수괴는 사형, 무기에 처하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도 그에 뿐만 아니라 내란에 동조하거나 방조하거나 선전선동 활동하는 경우도 징역 5년에 처하게 돼 있습니다. 내란 수괴 피의자로 입건된 윤석열은 어느 정당이었습니까? 어느 정당이 선거운동에서 대통령이 당선되었습니까? 그러면 비상계엄을 해서 내란 수괴로 피의자로 입건된 상태인데 그러면 그 당에서는 최소한 대국민 사과 한 번이라도 했습니까? 했습니까? 안 했습니까? 국민의힘은 당의 의견으로 당론으로 이런 내란죄를 저지르게 된 같은 당 소속 윤석열이 이런 죄를 저질렀는데 우리가 연대 책임을 갖고 있다. 국민 여러분께 정말 죄송하다. 이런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언제 했어요? 언제?